점을 치는 사람이고 사주, 사람의 사주를 보고 사람 운명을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상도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쵸? 네네.
그럼 그 사람의 관상이 굉장히 또 어떻냐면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아, 네. <laughs> 바쁘게 지냈습니다.
네네.
네.
안 그래도 선생님 하는 게 많으셔서 바쁘시더라고요.
네.
네.
산에도 갔다가 뭐 하여튼 양쪽에 왔다 갔다 좀 바쁩니다.
네. 네.
네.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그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장사하시는 분들 비중이 엄청나게 많으시더라고요.
네. 음. 네네네.
오늘은 그 장사하시는 분들, 어떤 분들이 성공하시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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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어, 장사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하나, 성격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 사람이 성격이 약간 이게 배짱이 있고 약간 직설적인 분들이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어, 우유부단하는 사람들은 사업을, 사업이나 이게 장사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생각을 많이 하고 좀 많이 판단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하는 사람들은 조금 이렇게 뭔가를 결, 결단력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거는 일단은 결단력, 그 사람의 결단력과 또 뭔가 모르게 좀 성격들이 좀 급한 분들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 결정을 좀 빨리 하는 분들이 많고 성공을 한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네.
대신에 결정을 좀 빨리 하기 때문에 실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뭔가를 앞서가고 빨리 음, 결, 결론을 내리기 때문에 저는 조금 그 승부수가 또 크다고 보고요.
음. 네.
다음에 저는 점을 치는 사람이고 사주, 사람의 사주를 보고 사람 운명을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상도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쵸. 네네.
그럼 그 사람의 관상이 굉장히 또 어떻냐면은 이게 사람이 관상을 보면은 이게 이렇게 이마부터 해갖고 이제 코부터 해갖고 눈부터 해서 코, 뭐 입부터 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봤을 때 그 사람 관상이 이 사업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지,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음.
보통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관상을 보다 보면 제일 중요하게 인간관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쵸.
그런 사람들은 보면은 거의 보면 이게 눈썹하고 눈썹 사이를 보면은 이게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넓은 사람들은 굉장히 이렇게 마음이 넓고 보는 시야도 또 넓고, 다음에 사람의 판단하고 사람을 보는 어떤 그 이런 시선이 굉장히 또 어, 깊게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아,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업, 사업 수완이 있는 사람들이 거기다 보면 이쪽에 눈썹 눈썹 사이가 조금 굉장히 넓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넓은 분들이. 네네.
어, 근데 이제 여기 좀 좁은 사람들은 또 생각이 좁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이제 작게 작게 뭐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좋아요.
음.
상사가 누군가 리더를 해서 이렇게 끌어 어, 당겨야 되는 사람들이고, 조금 이렇게 이쪽이 넓은 사람들은 어, 그래도 자기 결정과 또 다음에 어떤 보는 것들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이 또 되게 넓어요.
음.
그러다 보면 어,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죠. 네.
음, 어쨌든 그런 분들이 어쨌든 장사를 하시면 인덕도 쌓이고 장사도 좀 잘 될 가능성이 높다.
음. 음. 네네네. 아, 그렇죠.
네.
왜냐하면 배포가 조금 크다는 거죠. 배포도 크고, 어, 사람을 포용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또 아량이 높다라고 봐요.
네.
어, 그래서 관상, 우리가 관상을 보는 사람들을 봤을 때는, 아, 이런 사람들은, 아, 사업을 하면 맞겠다라고 그렇게 또 우리는 또 그렇게 결정을 짓고 얘기를 해주죠.
그쵸. 음. 네네.
네. 예.
어쨌든 미래를 좀 보는 눈도 넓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말씀이시죠.
그 미래를 또 보는 것도 넓고 판단도 굉장히 생각하는 게 아량이 넓어요.
음.
마음이 넓고 그 두루두루 이렇게 여러 가지 배려심 이런 것도 좀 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